얼굴을 맞대고 목소리를 주고받는 것이 중요한 이유. 얼굴을 맞대고 목소리를 주고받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이거는 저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사람에게는 이게 비언어적 행동이란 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언어로 표현되지 않는 행, 행동 같은 거 있잖아요. 표정이라든가 이제 감정? 감정도 포함되나? 어쨌든 표정이 그 대표적인 예제 중 하나거든요. 거기에 이제 감정이 드러나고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그 사람이 불편해한다 그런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가- 얼굴을 보고 나서요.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를 맞대고 중요한 이유가 아마 그런 게 그런 요소까지도 해서 대화의 능률을 올릴 수 있으니까. 음, 대화를 할 때 우리는 말에도 초점을 맞추지만 말이 아닌 다른 것에도 초점을 맞추 표정, 행동, 생각, 감정 등 등을 보고 대화를 하면 그 사람이 어떤 말은 불편해하고 어떤 말을 좋아하는지 알 수 있게 되죠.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렇기에 만약에 그렇기에 음, 감정이나 생각이 그 사람의 표정이나 행동에 나기 때문에 그렇다면 배려해서 대화를 하게 될 거예요. 표정이나 행동들을 보고 대화를 하면서. 그렇다면 우리는 음, 그렇기에 얼굴을 맞대고 것이 중요하다고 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화가 사실 요소가 생각보다 많이 들거든요. 대화 자체에서도. 이게 말로만 대화를 하는 사람하고 이게 사람의 얼굴을 이제 보고 이제 그런 식으로 대화를 한 사람하고 차이점이 확실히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사람을 보고 이제 대화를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이제 대화에도 이제 신경을 쓰지만 문제는 그거 말고도 다른 요소 다 신경을 쓰거든요. 얼굴부터 해가지고 얼굴도 신경 쓰고 그 막 어떤 행동이나 막 좀 불안 증세 그런 거 보이는 것도 신경 쓰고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말로만 하는 대화에서는 솔직히 그런 배려를 느끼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카톡이나 그런 게 감정이나 그런 거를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은 카톡이나 그런 것도 그냥 뭐 메신저로 이렇게 말만 주고받는 거지 뭐 다른 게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화나 이런 이런 목소리 이런 걸 대화 같은 걸 할 때는 솔직히 그 직접 만나서 대화하는 게 좋습니다. 카톡 같은 걸로 한 대화에서는 전혀 그런 게 안 느낄 수 없기 때문에.